안녕하세요. 대구코넬비뇨기과 원장 이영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력남이 되고 싶은 남성이 가장 먼저 반드시 실천해야 되는 한 가지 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제가 정확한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내용은 제가 앞서 이제 동영상 촬영하면서 너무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아끼고 아끼고 아껴가지고 십이월 삼십일일 이제 새해를 맞이, 맞이하는 전날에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려고 아껴두었던 주제가 되겠습니다. 정력남이 되고 싶어하는 남성들, 우리가 다이어트라든지 뭐 피부 이런 쪽은, 이런 쪽은 방송에서 너무 말을 많이 하니까, 뭐 이제 한결같이 뭐 유튜브에서도 워낙 이제 방송들을 많이 하니까 이제 날씬해지고 싶은 여자분들은 그냥 그야말로 지나칠 정도로 이제 딱 새해가 되면은 내 다이어트 하루에 함께 할 거야, 간헐적 단식을 해볼 거야 라고 이렇게 결심을 했다라고 하는 이런 이제 또 영상들도 많이 있고, 또 그러고 방송을 틀기만 하면은 어떻게 해야 피부가 좋아지고 어떻게 관리를 해야지 몸매가 좋아진다라고 하는 이런 영상들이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여자분들은 어, 비교적 전체적으로 어떻게 해야지 내가 날씬해질 수 있고 어떻게 해야지 내가 피부가 관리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개념에 대해서 정확한 내용을 알고 계시는데, 근데 이 정력에 관해서는 이 제가 이 아무리 공중파에 가가지고 말을 하려고 해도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 지금 이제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가지고 제가 이렇게 비로소 이제 말씀을 드리는 이 순간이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자, 여러분들 학창시절 보내오셨잖아요. 성적을 올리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심지어 우리 아이, 우리 애들도 아빠 내 좋은 대학에 갈 거야, 이제 내 이제 오락 끊고 내 유튜브도 이제 적당히 보고 내 공부 열심히 해볼 거야 라고 하는 굳은 결심을 하는 게 가장 최우선이 안 되겠습니까? 여자분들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제 새해부터는 이제 이렇게 철저하게 다이어트하고 몸매 관리해가지고 내 날씬한 몸매를 바꿔볼 거야 라고 하던 굳은 결심을 하는 게 가장 최우선이 안 되겠습니까? 바로 핵심적인 이제 개념은 동기부여를 통한 본인의 굳은 결심을 하시는 거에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동기부여가 되지 않는 정력남 강화 비법 정력대 비뇨기과 치료는 마치 밑빠진 독에 물 붓는 식으로 특별하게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남성분들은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저희 병원에 이제 간혹 남자분들을 별 치료할 의지가 없는데 이 부인이 너무 이제 성기능이 이제 잘 안 되니까 이제 남성들을 데리고 모시고 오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그런 남성분들 중에 대부분이 이제 치료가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동기부여가 안 되어 있는 남성들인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본인은 별, 이제 난 정력 강하게 할 필요도 없고 나는 이제 발기부전 특별히 치료할 필요성을 못, 못 느껴 라고 생각하는데, 그냥 부인이 이끌려 가지고 이렇게 이제 비뇨기과에 오셔가지고 치료를 받는 남성분들은 제가 아주 오랜 치료 경험을 이제 종합해 봤을 때 치료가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제가 이제 의사가 되려고 오랜 세월에 걸쳐 가지고 이제 동기부여, 의사가 되려고 하는 동기부여하에서 열심히 공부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나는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지금은 의사가 되어 있지만은, 이게 우리가 사람이 어떤 것을 이루고자 할 때는 동기부여가 돼야 됩니다. 동기부여. 이제 우리가 이제 여친과 성생활이 제대로 안 되는 이제 그런 이제 젊은 분들이나 이제 부인과의 성생활이 제대로 안 되는 그런 남편분들은 동기부여를 하십시오. 동기부여. 어, 내가 이제 이 사랑하는 이제 여친이나 사랑하는 부인과 행복한 결혼 생활 해야지. 어, 행복한 결혼 생활이 얼마나 이제 신이 내려주신 축복과 같은 그런 소중한 것인데 내가 반드시 이제, 어, 이렇게 행복한 성생활을 이루어야지라고 하는 이런 동기부여를 먼저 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새해에는 이제 딱 굳은 결심을 해보십시오. 이제, 이제부터 술, 담배도 한번 끊어보고, 그래, 이제 운동도 이제 열심히 땀 흘릴 정도로 운동도 열심히 한번 해보고, 이제 내가 지금 받고 있는 스트레스를 어떻게 하면 좀, 어, 풀어낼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스트레스를 완화시킬 수 있는지를 본인은 제일 잘 아실 거니까 스트레스 해소를 하는 방법도 한번 본인 스스로가 모색해 보셔가지고 지금 받고 계시는 스트레스 상태에서 벗어나 보시고, 이렇게 본인이 이제 핵심적인 동기부여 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정력남이 되고자 하시는 남성들이 가고자 하는 그런 길을 걸어가 주셔야지 이제 정력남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남성분들은 정확하게 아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이제 결정적인 순간이 오지를 않겠습니까? 제가 이제 우리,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이제 성기능이 떨어진 남성분들이 저희 동영상을 보시고 그냥 그야말로 인생의 성기능을 핵심적으로 바꿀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이 오는 이런 동영상이 됐으면은 저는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정력남이 되고자 하시는 남성분들이 제일 처음 해야 될 것이 정력제도 아니고 비뇨기과 치료도 아니고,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새해를 맞이해 가지고 동기부여가 철저하게 된 가운데 본인 스스로가 굳은 결심을 가지고 이제 정력남이 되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이제 이행을 하시는 것이 정력남이 되시고자 하는 첫 번째 길이다라고 하는, 이는 제가 아주 소중한 내용을 제가 이천십구 년도 마지막 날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